실카TV 추천 중고차 쌍용 코란도 스포츠 신형입니다. 판매 1270만원 판매합니다. 코란도 스포츠 신형입니다. 더 뉴 코란도 스포츠지요. 4륜 구동이고요. 2.2 4륜 구동이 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약 25년의 경력과 실력을 갖춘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4만 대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구독과 알림을 설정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또 시세를 알 수 있습니다. 할부 판매, 또 이제 차대차, 대차 판매, 가지고 계신 차를 가지고 오시면 대차로 이제 판매합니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도이치 오토월드에 근무하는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문의는 전화나 문자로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댓글로 상담을 하시면 상담이 원활치 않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코란도 스포츠가요, 저희 단지에 지금 사륜이 한 50대가량 되는데요. 50대가량 되는데요. 신형, 코란도 신형 스포츠, 코란도 스포츠 신형입니다. 신형 사륜만 한 50대가량 되는데요. 어떤 차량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이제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첫 번째 차량 1270만원 차량 2017년식입니다. 요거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1350짜리 88,000km. 자, 그 다음에 또 94,000km 1199만원 차량도 있고요. 18만 km 890만원 차량도 있고 다양한 차량들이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자, 고객님 필요에 따라서 이제 필요하신 차량 가격대 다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1270 검정색입니다. 자, 잘 보시고, 자, 1270 검정색 차량입니다. 더뉴 코란도 스포츠, 자, 사륜구동입니다. 2.2 디젤 사륜구동, 내비도 들어가 있고요. 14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270에 판매합니다. 자, 개보 적재함도 보강을 다 해놨네요. 자, 더뉴 코란도 스포츠 신형입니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되고 내비 되고요. 자, 이렇게 뒷좌석 이고요. 자, 깨끗합니다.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2017년 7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오토매틱이고요. 14만 6천 킬로. 자, 맞고요. 14만 6천 킬로고요. 그 다음에 렌트 영업용 이력 없고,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완전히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A-A급 코란도 스포츠, 더뉴 코란도 스포츠 2.2 4WD CX7입니다. 자, 1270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차량 필요하신 분은 무조건 자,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24, 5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